내가 처음 살인을 한 게 열일곱이었어. 그때 대표님을 처음 만났는데 나한테 타고났다고 하더라. 뭐 그럴만도 하지. 난 폭력이랑 같이 자랐으니까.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나랑은 반대로 키우고 싶었어. 근데 걔를 보면 가끔 어린 시절 내가 생각나. 그게 섬뜩해. 재영이 낳기로 결심했을 때 대표님하고 약속을 하나 했어. 일에는 절대로 지장을 주지 않기로. 근데 그게 힘들어. 몸보다는 마음이. 일하다 보면 죽어가는 사람 눈동자에 내 얼굴이 비칠 때가 있거든. 그런 날은 집에 가서 애랑 눈 마주치기도 겁이 나. 근데 나도 참 이기적인 게 애 때문에 일을 포기하기는 싫은 거야. 내가 엄마로서 자격이 없는 걸까? 참 아이러니지. 이런 일을 하면서 엄마라는 게. 교육상 좋은 사례는 없나?